할렐루야. 오늘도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자, 오늘 같이 나눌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27장 1절로 20절까지의 말씀을 통하여 로마를 향한 항해라는 제목으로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자, 이제 사도 바울이 로마로 가는 도중에 이 항해를 만류합니다. 사도 바울은. 그러나 백부장이 선주와 선장의 말을 더 신뢰하고 그 말에 의지하여서 항해를 강행하게 되어지는데요. 그 바람에 광풍을 만나서 모든 이가 위험에 처하게 되는 그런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한 절 한 절씩 읽으며 같이 나눌까요? 자, 먼저 1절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배를 타고 이달리아에 가기로 작정됨에 바울과 다른 죄수 몇 사람을 아구스도대의 백부장 율리오란 사람에게 맡기니 아시아 해변 각처에 가려 하는 아드라뭇데노 배에 우리가 올라 항해할세 마게도냐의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도 함께 하니라. 이튿날 시돈에 대니 율리오가 바울을 친절히 대하여 친구들에게 가서 대접받기를 허락하더니 또 거기서 우리가 떠나가다가 맞바람을 피하여 구브로 해안을 의지하고 항해하여 길리기아와 밤빌리아 바다를 건너 루기아의 무라시에 이르러 거기서 백부장이 이달리아로 가려 하는 알렉산드리아 배를 만나 우리를 오르게 하니 배가 더디가 여러 날 만에 간신히 니도 맞은편에 이르러 풍세가 더 허락하지 아니하므로 살모네 앞을 지나 그레데 해안을 바람막이로 항해하여 간신히 그 연안을 지나 미항이라는 곳에 이르니 라세아시에서 가깝더라. 아멘. 예, 로마로 가는 모든 과정에서 바울은 아주 수동적인 그러한 태세를 갖춥니다. 오랫동안 로마로 가지 못하고 옥에 갇혀 재판을 거듭해야 했던 것이나, 그리고 항해 시기와 배편의 결정에서도 주도적일 수가 없었지요. 다른 이들의 결정을 따라 죄수의 신분으로 그저 끌려가는 상황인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이 과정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바 하나님께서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던 것, 그것이 이루어져 간다는 것을 은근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알 수도 없을 때도 하나님은 기억하십시오. 쉬지 않고 일하시며 그 뜻을 이루고 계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때로는 우리 스스로 무기력하게 느껴질수록 하나님을 더욱 신뢰해야 합니다. 왜요? 하나님은 지금 일하고 계시며 당신의 거룩한 뜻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위해 아름답고 복된 일들을 준비하고 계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믿고 기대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놀랄만한 은혜의 일들로 보여주시고 채워주시고 만족케 하여 주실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계속해서 볼까요? 예, 9절로 20절 끝까지의 말씀입니다. 여러 날이 걸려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으므로 항해하기가 위태한지라. 바울이 그들을 권하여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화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치리라 하되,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그 항구가 겨울을 지내기에 불편함으로 거기서 떠나 아무쪼록 베닉스에 가서 겨울을 지내자 하는 자가 더 많으니, 베닉스는 그레데 항구라. 한쪽은 서남을 한쪽은 서북을 향하였더라. 남풍이 순하게 불매 그들이 뜻을 이룬 줄 알고 닻을 감아 그레데 해변을 끼고 항해하더니 얼마 안 되어 섬 가운데로부터 유로굴로라는 광풍이 크게 일어나니 배가 밀려 바람을 맞추어 갈 수 없어 가는 대로 두고 쫓겨가다가 가우다라는 작은 섬 아래로 지나 간신히 거루를 잡아 끌어올리고 줄을 가지고 선체를 둘러감고 스르디스에 걸릴까 두려워하여 연장을 내리고 그냥 쫓겨가더니, 우리가 풍랑으로 심히 애쓰다가 이튿날 사공들이 짐을 바다에 풀어버리고 사흘째 되는 날에 배의 기구를 그들의 손으로 내버리니라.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지중해를 항해하는 사람들은 보통 금식하는 절기인 대속죄일이 끝나는 9월 말부터 11월 중순까지를 항해 위험시기라고 합니다. 게다가요, 11월 말부터 이듬해인 2월까지는 항해 금지 시기로 분류했습니다. 미항을 떠나기 전 바울은 복음을 전하면서 지중해를 왕래했던 경험과 미항에 이르기까지 만만치 않았던 여정을 고려해 행선을 만류합니다. 그러나 백부장은 바울의 말보다 선주와 선장의 말을 더 신뢰하지요.
물론 그럴 수도 있죠. 뱃사람 말을 더 신뢰하지요. 어쨌든 선장과 선주가 겨울에 오기 전에 로마의 곡물을 실어가 더 많은 이득을 취할 생각만 하고 있었기 때문이었죠. 그거를 이 백부장은 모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저 전문가와 다수의 의견을 따를 뿐입니다. 다수가 언제나 옳은 것은 아니고 전문가도 틀릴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의견을 수용할 때도 세심한 검토와 예리한 분별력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주님 앞에 기도하며 주님 앞에 묻고 주님의 뜻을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어쨌든요, 이렇게 많은 사람이 겨울을 지내야 한다면 미항보다는 약 64km 정도 더 떨어진 베닉스라는 곳, 그곳이 나을 것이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하룻길이니 그 사이에 큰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하면서 베닉스로 향합니다. 그러나 순항을 잘하는가 싶었는데 그레 섬으로부터 불어온 이 유라굴로라는 이 광풍으로 인하여서 배는 지중해 한가운데로 몰려갑니다. 사람의 통제를 벗어나 그저 떠밀려 가는 대로 놔둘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입니다. 게다가 짐을 바다에 모두 버립니다. 안전도구까지 포기하는 지경에 이르는 것이죠. 하늘에 해와 별들도 보이지 않는 그러한 풍랑이 계속되자 사람들은 곧 절망하고 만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인간의 계획과 능력이 아무리 위대해 보이지만 우리는 주님의 은혜 없이는 한순간도 견딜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꼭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만물을 다스리시고 만물의 생명을 주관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의 통제권을 온전히 맡겨드려야 할 줄 믿습니다. 주님 앞에 모든 것을 아뢰고 주님 앞에 드릴 줄 아는 참 믿음이, 온전히 의뢰하고 신뢰하는 믿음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의 한계를 인지하게 하시고 머물 때나 또한 나아갈 때를 깨달아 아는 지혜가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주님의 명하시는 대로 가라 하면 가고 멈추라 하면 멈추겠사오니 주님, 오늘도 말씀하시고 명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명령에 순종하는 복된 한 날 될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